예, 유기공업화학 기말고사 같은 경우 전년도에 시험 봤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객관식 문제와 이제 주관식 문제가 있는데, 객관식 문제에서 유지에 대한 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기 나왔던 객관식 문제는 백주 공업화학이라는 책에서 각 섹션별로 유지, 계면활성제, 의약품, 뭐 저쪽 그 해당되는 파트에 대한 백주 공업화학에 나오는 문제들입니다. 그 문제들을 수록한 거고, 주관식은 다 교재에 있는 내용이고, 주관식은 주관식대로 이제 책에서 한 겁니다. 여기 이제 보면 유지의 가공 단계에서 수소 첨가의 목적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그러니까 이 수소 첨가의 목적이 뭐예요? 이중결합의 그 수를 감소시킨다. 아니면은 뭐 유지의 뭐 안정적인 안정성과 보존성을 갖다가 감소시킨다. 뭐 순도 높은 굴절률을 얻는다. 네 번째, 유지의 악취를 제거시킨다. 즉 뭐예요? 이중결합을 여기 써 있는 대로 가공해서 수소 첨가시키는 이유가 아닌 거, 이유인 것만 답이 되고 이유가 아닌 것은 답이 아니죠. 그래서 답을 고르라는 거. 저기 뭐야, 결과 아닌 거, 목적이 아닌 거. 그리고 여기 그 지난번에 이런 그 문제들을 볼 때 왜 안 올라가죠? 마우스가 어디 있어요? 예. 다음 문제가 이제 불포화 지방산을 그 일정한 촉매 존재하에서 수소 첨가하면 포화 지방산으로 되는 것은 어떤 것이냐? 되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열화, 경화, 순화, 고화, 어떤 용어를 쓰느냐 그 말이죠. 뭐 그 여러분들이 뭐 유지의 경화, 뭐 유지의 뭐 그런 얘기 많이 쓰죠. 유지를 구성하는 지방산의 탄소 개수는 얼마 정도가 되나 라고 생각되는가? C가 하나에서 4개, C가 5개에서 8개, C가 9개에서 12개, 12개에서 22개. 뭐 좀 어렵네요. 저런 문제는. 지방산에 대해서 탄소의 개수.
뭐 12개, 8개 그쪽에 있네요. 여러분들이 뭐 stearic acid는 몇 개죠? 18개, myristic 12개, lauric 12개, myristic 14개, palmitic 16개, stearic 18개, linoleic 18개, 그쵸? 이쪽에 있네요. 한편 유지에서 얻을 수 있는 지방산의 종류를 알아보기 위한 방법으로 요드가를 측정한다. 이것은 분자의 어떤 성질을 알기 위해서 측정하는가? 불포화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그거 아닌가? 용융점을 측정하기 위해서, 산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용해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아이오딘으로 이중결합 아이오딘 첨가시켜 갖고서 보는 거, 그런 반응인데, 그죠? 다음은 다섯 번째가 뭐야? 계면활성제의 용도가 아닌 거. 세척, 습윤, 접착, 유화, 분산. 그치, 접착제가 아니겠지, 그죠? 한편 수용액상에서 계면활성제의 농도가 증가할 때 임계 미셀 농도의 그 전후의 물성의 변화를 바르게 설명하지 않은 것은, 예측하지 않은 것은, 세정 능력은 CMC 전에 급격하게 상승한다. CMC 후에 완만하게 상승한다. 자, 그러겠지. 가용화 능력은 CMC 전에 일정하다가 CMC 후에는 급격히 상승한다. 표면 장력은 CMC 전에 감소하다가 CMC 후에 증가한다. 침투 능력은 CMC 전에 증가하다가 CMC 후에 완만해진다. 책에 설명되어 있는 CMC 농도에 대해 설명하는 거네요. 그죠? 그걸 보시고 이해하시면 되고. 자, 촉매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반응의 평형을 정방향으로 이동시킨다. 아닌 거. 평형은 유지하는 거 아니에요? 평형상수값 유지하는 걸 알고 있는데, 활성에너지를 감소시킨다. 그치. 활성에너지가 감소되어야지만 빨리 반응이 가니까. 다음에 반응 속도를 증가시킨다. 그쵸? 반응에 의한 소모되지 않는다. 이상적인 건 소모되지 않죠. 실질적으로 조금씩 소모되겠지만, 그런 내용이고, 여기, 도료는 우리가 해당 범위가 아니고, 도료 해당 범위 아니고요. 그쵸? 여기 또 왜 안 올라가냐?
네, 그 유지에 대해서 유지의 그 화학적 구성을 그 구조를 그리고 그 탄소의 18개짜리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하라. 화학적 글리세린에다가 지방산이 각각 에스테르 결합되어 있는 거, 그죠? 그지 그릴 수 있죠. 지방산 구조. 그리고 지방산은 R은 알킬기가 C가 12개 myristic acid, COH 포함해서 14개, 12개 lauric acid, 14개 myristic acid, 16개 palmitic acid, 18개 stearic acid죠. 그렇죠? 이중결합 있으면 oleic acid, 2개 있으면 linoleic acid, 3개 있으면 linolenoic acid죠. 그 정도 그리면 되고, 다음은 양쪽성 계면활성제에 대한 설명으로서 영표하시오. 맞는 거와 틀린 거에 대해서 뭐 알칼리성에서는 저기 어떻게 되고 산성 영역에서는 양이온이고 산성 영역에서는 음이온이냐 양이온이냐 그 묻는 문제네요. 그렇죠? 그리고 양이온, 음이온에 따라서 구조는 어떻게 달라지는가? 양이온, 음이온에 따라서 구조는 어떻게 되는가? 아, 문제가 뭐 그러네. 자, 기능성 화장품에 대한 피부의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도움을 주는 건데, 여기에는 피부의 미백, 주름, 자외선 차단 이 세 가지를 자주 하지만 2017년에 개정된 후에 새로 추가된 부분, 새로 추가된 거 많죠. 제모, 탈모, 육모, 그리고 튼살, 여드름, 아토피, 그죠? 상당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읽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4-2절에서는 뭐에 대한 거예요? 다음 용도에 알맞는 화장품을 쓰시오. 유성, 수성, 노폐물 제거 등등에 관한 화장품, 무슨 화장품이에요? 다음 외부의 물리적, 화학적 요소를 녹여서 하는 것들, 피지막의 상승 능력을 저하시키는 거. 어떤 화장품이죠? 그런 화장품. 비타민에 대해서도 설명을 했네요. 비타민에 대해서 결핍 시 나올 수 있는 증상. 비타민 A가 빠지면 B가 빠지면 C가 빠지면 D가 빠지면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다음에 이제 제올라이트, 그쵸? 제올라이트 촉매. 제올라이트의 특징은 뭐예요? 이온 교환 특성과 그 분자체 역할이 가장 큰 특징이죠. 다음 미래의 접착제, 우리 미래는 접착제는 하지 않았고요. 어떻든 간에 뭐 19년도에도 이런 식의 문제가 정밀학 부분에서 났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낼지는 저도 아직 고민 중인데 한번 뭐 봅시다. 전년도 문제하고 교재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전년도 문제 패턴에 맞춰서 주관식, 객관식에 섞어서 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해 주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